아니 근데 그 솔직히 말해서 점프님은 저도 되는데 저는 지면은 진짜 현란함 갖다 팔아야 돼요.
그러니까요. 십사 등이신데
그니까 그니까
나 백 등인데. 이거 지면 현란함 저 주세요.
드리고 싶은데 드릴 방법이 없네? 음, 어떡해. 아쉽다. 음.
잡으세요. 그림자 잡으세요. 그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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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자. 지금 그림자 타이밍인데 노는 사람 뭐예요?
아니 블루스님 그림자 왜 안 잡아?
잡았어요. 무슨 소리예요?
와 진짜 치졸하네 진짜.
잡았구만.
와 진짜 치졸하다.
개극딜했구만. 아 잡아 아 잡았어요.
와.
물어보세요 시청자분.
나, 와 찌질하고 진짜 다 한다 진짜. 와.
자, 극딜! 나이스!
아 망했다.
후, 이게 바로 오늘민, 아니 점프님.
아 진짜 개망했는데. 아 내 본 실력을 못 보여줘서 너무 속상하네 진짜. 캠 키세요! 캠 키라고! 전격도 못해, 댄서도 못해, 대검도 못해, 아무것도 못해, 연애도 못해, 게임도.